안녕하세요, aodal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아침에 배달비 상승 소식 알람이 떠서 10시 30분부터 12시 반까지 기본 배달료 높아질 거라고 했는데, 기본료는 높아졌는데 콜이 없어서 못하고 있습니다. 10시 50분에 첫 콜 배정 받았습니다. 네, CU 편의점 배차고요. 가게 도착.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배달에 집중하자. 배민 커넥터로 거절 안 하고 노 거절로 몇 시까지 탈 수 있을까? 콜 들어왔고요. 잠깐만 서서 확인 좀 하자. 네, 노거절. 아, 5층이다. 망했습니다. 5층. 아, 엘리베이터 있어야 되는데. 첫 판부터 5층이야? 아, 상록수로 일단 가보자. 아우, 차 많네. 주말이라 외출 나온 차들이 많네요. 지금 코스는 이제 상록수 갔다가 이제 부곡동까지 북쪽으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이거 어디까지 가나 두렵다. 벚꽃이 폈어요. 복잡하다, 복잡해. 네, 배민원이요. 40VX. 네, 감사합니다. 오늘 첫 콜이 5층이라서 첫 콜 따라 갔거든요. 오늘 고층이 많을 것 같아요. 힘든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교차로 조심하고. 처리 완료. 어디로 들어가?
저쪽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원래 이쪽이었는데.
여기 있습니다. 네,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이거 쿠팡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안전운전하세요. 좌회전, 좌회전, 비보.
처음에 5층 했더니 역시나 이어지는 빌라 4층. 이어지더라고. 1동 쳤으니까 이제 부곡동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상하다. 왜 다음 배차가 안 들어오지? 목적지가 가까워지면 그때서야 배차가 들어올 텐데 아직 안 들어옵니다. 아, 오늘 이거 보세요. 벚꽃이 펴가지고 오늘 외출하는 사람이 많으시지 않을까? 벚꽃 구경하러? 오늘 왠지 콜 없을 것 같다. 오늘같이 따뜻하고 벚꽃 핀 날 집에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다 나가지. 여기가 안산식물원인데요. 안산식물원이 한 번도 안 가봤어. 입장료 무료인가 여기? 아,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어. 네, 다음 콜 받았는데 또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거 무조건 거절인데. 와, 이거 벚꽃길 장난 아니다 여기. 벚꽃 보세요. 배달의 장점, 벚꽃 구경 실컷 할 수 있다. 와, 온 동네 동네 벚꽃을 다 보고 다닙니다. 어? 뭐야? 콜 잡았는데? 미치겠다. 콜 잡았는데 없어졌어. 이거 뭔 경우야 이거는? 콜이 없어졌어요. 배차 쓰라고 안 눌렀나봐. 벚꽃 보느라고. 아, 빈차로 움직이네. 벚꽃에 정신 팔렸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기가 막히네. 핑크색이야. 이건 흰색이고. 아, 이거 씨, 이러면 안 되는데. 나발인데. 그거 들어왔고요. 오, 좋아 좋아. 다행입니다. 다음 콜이 다시 중앙역 쪽으로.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꽃이 피. 어? 아, 일반 아파트가 아니다. 약국이네. 롯데마트 약국. 아우, 추워 추워. 잠바를 입으면 덥고 벗으면 춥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피자 실으러 가고 있고요. 이 벚꽃 구경 실컷 하죠. 저 조리 완료돼 있다. 조리 완료돼 있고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주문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ORBL이요. 콜이 왔고요. 어디냐? 다시 이쪽으로 오라네. 거절 없으니까 수락 누르겠습니다. 오늘 거절 없어. 저기 롯데마트 안에 있는 약국이라는 건데 주차장으로 들어가야겠다. 먼저 가세요. 좋아요. 여기서 쇼? 쇼? 여기다 세우고 갔다 오자. 여기 있다. 오, 바로 찾았어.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바로 찾았어. 야이씨. 다시 월피동으로 올라가자. 콜 들어왔고요. 다시 또 중앙역 픽업, 월피동 전달. 이거 한 번 꽂히니까 계속 이것만 준다. 이것만 주네, 이것만. 이 코스만. 오호라인. 검색했네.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면은 기사님들이 1, 5, 6, 10 이런 식으로 방향 써놓거든요. 여기는 엘리베이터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안 써있는 거 보니까. 콜을 골라 탈 수가 없으니까 많이 힘든데요. 좀 답답한 게 느껴져요. 지금 12시 11분이고 5건 했습니다. 오늘 좀 더디다. 힘든데요, 이거. 콜 거절 안 하니까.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42번이요. 다시 또 월피동으로. 아, 이 코스 재미없다. 맛있게 드세요. 어? 구간 배달 3배차? 3개. 와, 3배차다.
수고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목적지가 <clears throat> 이상하다. 화랑유원지 3주차장? 아니 어쩐지 지도가 초록색이야. 아, 캠핑장인가 봐. 아, 전화해야겠다 이거. 예, 안녕하세요. 배달입니다. 3주차장 입구 왔는데요. 처음 와봐가지고 일단 3주차장 지금 진입했거든요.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요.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미술은 어떻게 가야 되냐? 예, 맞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이렇게 사람 많은 데였구나. 아, 우리 아들이랑도 이거 한번 와야겠다. 아, 다행히도 다음 콜은 다시 복귀하는 콜이다. 와, 복귀하는 콜은 아니고 복귀하는 쪽으로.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촬영 장비 문제로 여기에서 영상이 끊겼습니다. 30분 정도 더 운행하다가 결국에 노거절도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노거절 시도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아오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